기내 난동사건으로 불구속 기소된 바비킴이 벌금 400만 원을 선고받았습니다. 지난 11일 재판부는 선고 공판을 통해 바비킴의 벌금 400만 원과 성폭력 프로그램 이수 40시간을 명령했는데요. 공판을 마친 바비킴은 선고 내용에 대한 언급 없이 간단한 심경만을 전한 채 급히 법원을 빠져나갔습니다.
앞으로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좋은 음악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형보다 더 낮아졌는데 선고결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동하겠습니다.
항소하실 생각 있으신가요?
취재진의 계속되는 질문에도 불구하고 바비킴은 묵묵부답으로 일관했는데요. 당초 검찰은 바비킴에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 벌금 500만 원을 구형했습니다. 그러나 재판부는 음주 이전에 항공사 측의 발권 실수가 있었고 주위 승객들이 인지할 정도의 큰 소란은 아니었다고 감형 이유를 밝혔는데요. 바비킴은 재판 결과에 이의를 제기하지 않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